뭉아.
아, 너무 귀여워.
아니, 엘프리모. 체력이 얼마 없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뭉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뭉지아입니다. 오늘은 길드 토벌전에서 높지 않은 전투력으로 엄청난 딜을 넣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먼저 저희 덱을 보시면 닥초, 감초, 석류, 호물, 뱀파를 껴주었고요. 보물은 무공비급, 시계, 새총 이렇게 껴주었어요. 저의 전투력이 17만 7천 정도인데요. 과연 딜을 얼마나 넣을 수 있을지 함께 보러 가실까요? 고고싱! 일단은 자동 전투에 1.5배속으로 해주세요. 1배속으로 하면 새총 반각이 높은 확률로 안 들어가요.
이걸로 끝이다.
여러분 보셨나요? 제가 배속을 느리게 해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앞으로 쭉쭉 가다가 맨 처음에 다크초코가 스킬을 쓰고 다음에 감초가 스킬을 쓸 때 최강의 해골이다 이 소리가 들려요. 최강 소리가 들리는 순간 석류를 누르고 바로 뱀파랑 호미를 눌러줍니다. 그러니까 먼저 석류를 누르고 바로 뱀파랑 호미를 눌러주는데 뱀파랑 호밀은 순서는 그렇게 상관이 없어요. 그냥 빠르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이걸로 끝이다.
호다닥 보셨죠? 되게 순식간에 빨리 눌러주셔야 돼요.
이걸로 끝이다.
이렇게 눌러주시기만 하면 끝입니다, 여러분. 정말 쉽죠? 와우! 129만 8천? 17만 7천으로 이 정도 피해량이면 엄청난 거예요, 여러분. 대단합니다. 이런 꿀팁 누가 알려줘? 뭉지야! <laughs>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뭉바!